안녕하십니까, 전영수입니다. 2010년 외로운 죽음, 이른바 고독사를 다룬 NHK의 다큐멘터리 하나가 일본 사회를 뜨겁게 달궜습니다. 원래 이 보도팀은 자살의 증가 이유를 취재하다가 우연하게 고독사가 급증하고 있다는 것을 발견하고 추후에 보도 방향을 틀었던 건데요. 실제로 당시 일본에서 연간 3만 2천여 명이 사망 후 한참 뒤에 발견되고 있었습니다. 이 방송 직후 1시간도 안 돼 게시판에는 무려 14,000여 건의 댓글이 달린 것은 물론 주요 매체들은 후속 보도까지 할 정도로 파장이 컸는데요. 이것이 바로 지금까지도 일본 사회에서 회자되고 있는 다큐멘터리 무연사회입니다. 무연사회, 말 그대로 혈연, 학연, 지연 등 그 어떤 연도 없는 사회를 의미하는데요. 은퇴대국 일본에서는 이렇게 인연이 줄어들고 끊어져서 고립된 채 생애 마지막 순간을 맞는 고령 인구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에 따른 각종의 사회 문제 역시 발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것은 비단 일본만의 문제는 아닌데요. 한국 역시 고령화 사회에 진입하면서 일본 사회가 겪었던 문제를 다시 밟아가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은퇴대국 일본 보고서에서는 우리보다 한 발 앞서 은퇴대국에 진입한 일본을 통해서 앞으로 일어날 수 있는 다양한 현상에 대해 살펴보고 이를 극복할 수 있는 길을 모색해보고자 합니다. 일본은 집단주의와 공동체의식이 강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지금 일본에서 나타나고 있는 고립, 소외, 그리고 은둔의 무연 추세가 심화되는 것은 언뜻 이해하기 힘든데요. 도대체 무엇이 일본 사회를 아무런 연이 없는 사회로 만든 것일까요? 그 원인을 파고들면 가장 하단부에 빈곤 문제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가난이 고립을 심화시켰다는 것이죠. 그도 그럴 게 고도 성장이 한창이던 과거에는 가족과 친지, 그리고 친구, 동료 등 주변 사람들과의 네트워크가 굉장히 탄탄했습니다. 그런데 일본의 성장이 멈춘 1990년대 이후 이 네트워크는 급격하게 붕괴되기 시작했죠. 연이란 게 서로 챙겨줄 여유가 있을 때 기능하기 마련인데 그게 곧 양극화와 빈곤화로 옅어진 것입니다. 그 결과 혈연, 지연, 그리고 사연 등이 무너지면서 개인은 사회적 고립 상태로 내몰리게 되어버린 것이죠.
자, 여기에 일본 정부 역시 일본이 무연사회로 진입하는 데 한 축을 담당했습니다. 경제성장이 멈추자 복지를 축소한 것은 물론 자기 책임을 강조하는 정책 등을 채택하게 되는데요. 그렇다 보니 본인이 아닌 이상 누구도 챙겨주지 못하게 되어버린 겁니다. 자, 이런 무연사회에서 가장 취약한 계층은 역시 독신의 고령자입니다. 지역사회와 가족관계가 급속히 변하면서 독신 고령자의 사회적 고립은 상상 이상인데요. 고독사 발생 현황만 봐도 65세 이상이 전체의 무려 70%가량을 차지하고 있을 정도입니다. 이 중에서도 여성 고령자가 가장 취약한 것으로 판단되는데요. 일본 독거 가구의 80%를 여성이 차지하고 있는 데다 이 중에 30%의 소득은 생활보호 수준인 150만 엔도 미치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현역 세대인 3040 세대는 과연 안전한 걸까요? 일본에서는 3040 세대를 무연사 후보 그룹이라고 부릅니다. 경제적인 이유로 결혼과 출산을 연기하고 또 포기하면서 노후를 홀로 보낼 수밖에 없는 상황이 심화되고 있기 때문인데요. 1인 가구가 급증하고 있는 것만 봐도 잘 알 수 있습니다. 1980년 일본 전체 세대의 단 20%만 독신 가구였지만 최근에는 그게 30%를 넘겼습니다. 세 가구 중에 한 가구가 바로 1인 가구라는 이야기인데요. 2030년엔 이 수치가 40%까지 치솟을 걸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들 독신 가구가 결혼이라도 하면 좀 낫겠죠. 하지만 이것마저도 쉽지 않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자, 이런 무연사회로 인한 많은 문제 중에 가장 눈에 띄는 것은 고령자의 행방불명이 속출하고 있다는 겁니다. 일례로 홋카이도의 아사히카와시에서는 일본 최초로 75세 이상을 대상으로 한 고령자의 소재 확인을 위한 전수조사를 펼쳤는데요. 537명 중에 무려 167명이 고령자 대상 행정서비스를 무려 2년간 사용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고요. 이 중 37명은 장기 행방불명의 상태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죽어도 죽지 못한 고령자가 늘어난 이유, 과연 짐작이 되십니까? 앞서 무연사회의 원인 가장 밑바닥에 빈곤 문제가 자리 잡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렸는데요. 이 빈곤 문제 때문에 고령연금을 부정하게 수급하려는 시도도 늘고 있습니다. 백골 상태의 고령 사망 중에 절대 다수가 부정적인 연금 수급이 원인으로 밝혀졌을 정도니 말입니다.
그런가 하면 자식이 유골 인수를 거부하는 경우도 종종 발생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일본 정부도 손 놓고 있지만은 않았겠죠. 일본 정부는 다각적인 방법으로 고독사를 막으려는 정책 대응에 나선 상태입니다. 대표적인 것이 예산과 권한, 조직 등을 지역 단위에 배치해서 지역의 문제를 해결하는 로컬 아베노믹스인데요. 이 과정에서 고독사 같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자원을 과거보다 훨씬 더 많게 투입하고 있습니다. 시민조직 역시 고독사 대응책을 마련하고 있는데요. 지역 단위에서 독거노인과의 네트워크를 강화해서 이들의 불편, 불안, 불만 등의 욕구를 해결하려는 차원에서 접근합니다. 예를 들어 상시적으로 안부를 묻거나 외출을 유도하는 것은 물론 자원봉사, 야외활동, 사회참가 등을 통해 소외와 빈곤을 해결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까운 사실은 이러한 시도들이 고독사에 대한 근본적인 대안이 되지 못한다는 점인데요. 2015년 사망자 130만 명 가운데 3만 명은 여전히 고독사로 추산될 정도입니다. 독거노인이 급증하는 추세에 있어서 고독사가 더욱 늘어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문제는 비단 일본만의 문제가 될 수는 없습니다. 한국의 인구 구조도 일본과 비슷하게 가고 있기 때문인데요. 현재 한국의 1인 가구는 2015년 전체 가구에서 27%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2050년에는 35%까지 오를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우리보다 먼저 무연사회의 길을 걷고 있는 일본은 아직 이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뾰족한 해법을 갖고 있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공동체 회복이라는 방법으로 기본권과 행복권을 확대하려는 일본의 행보를 통해서 우리도 무연사회를 극복할 지혜를 찾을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감사합니다.